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예, 오늘 안강망 바라조기 준비했고요. 갈치는 지금 너무 비, 비쌉니다. 일단 뭐 삼지나 삼지반 되는 것들도 기본 <clears throat> 삼사십만원 넘고요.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 킬로그램에 뭐 한 삼지 정도 되는 거 이 킬로그램에 기본 한 팔만 원 돈에 이 킬로그램에 팔만 원 돈에 받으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킬로그램에 뭐 여섯 마리, 일곱 마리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요. 좀 더 큰 놈들은 지금 대왕갈치는 없고요. 좀 더 큰 놈들은 지금 명절 타서 그런지 좀 비쌉니다. 그래서 저는 바라조기 오늘 좀 저렴해서 가져왔고요. 예, 바라조기는 이제, 이제 뭐 씨알이 좀 많이 섞였, 섞였습니다. 예, 그래서 웃떡게는 그래도 좀 씨알 괜찮고요. 예, 웃떡게는 그래도 지금 이거는 이십일 센티미터, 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. 이제 이거는 중간 씨알 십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작습니다. 예. 그냥 이제 잔조기에서 위에 좀 더 한 몇 마리, 몇 마리 정도 큰 거 넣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예, 이거는 이제, 어, 식당에서, 어, 구이용으로 좀 쓰시거나 아니면은 저기 좀 이제 서비스로 나가거나 아니면 대량으로 나가실 때 쓰면 좋을 것 같고요. 반상자씩 사는 게 이제 좀 유리합니다. 왜냐면은 웃떡게까지 가져가시면 반상자 한 상자씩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조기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안강망 바라조기 장점은 맛이 좋습니다. 이제 뭐 하루 이틀 작업해서 바로 올, 바로 올라오니까요. 예, 유자망조기 같은 거는 이제 기계 선별돼서 씨알이 고루고루 다 좋은데요. 예, 그램수로 따져서 안강망을 사람 손으로 하고요. 예, 이제 큰 것도 그렇게 따로 안 나누고 있기 때문에, 예, 방금 이거는 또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예, 이렇게 웃떡게는 좋은 거는 예, 그 한 이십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되는데 이게 몇 마리 안 들었어요. 그래서, 어, 좀 저렴한 가격에 큰 씨알, 큰 씨알, 중 씨알 좀 드시려면 뭐 이런 거 바라조기 사시고요. 거의 나머지 씨알은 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방금 보셨다시피 한 십육 센티미터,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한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들었다 보시면 되고요. 거의 한 저희가 팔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씩 파는데 팔 킬로그램에 반 상자에 팔 킬로그램입니다. 팔 킬로그램에 한 백육십 마리 정도 올라간다 보시면 한 상자에는 한 삼백이십 마리 이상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만큼 잔조기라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위 웃떡게 좀 더, 예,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근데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안강망 조기만 드십니다.
네, 다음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활꽃게 준비했습니다. 예, 키로에 예, 삼 미 정도 올라갑니다. 그래서 삼 미에서 삼 점 오 미 올라가고요. 예, 어, 좀 더 크게 올라가면 이 킬로그램에 뭐 오 미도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육 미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이건 오 미 올라간 거고요. 이건 육 미 올라간 거고. 수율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지금 이제 좀 큰 거라 이제 살이 꽉 이렇게 구십 퍼센트까지는 안 차고요. 지금 원래 가을에는 좀 수율이 좀 덜 찬다 보시면 되고요. 예, 먹는 데는 아주 예, 맛있게 드실 수 있겠습니다. 예, 활어라 일단은 선도도 너무 좋고요. 받으셔가지고 예, 찜이나 예, 냉동하셔서 게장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은 탕감용 민어고요. 두 마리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예, 내장 아가미 제거 손질해서 보내드리도록 했습니다. 비닐 내장 제거해서. 예, 다음은 반건조 민어 한 마리짜리고요. 예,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따마로 말렸습니다. 예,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고요. 한 마리에 한 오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예, 이건 선물로 많이 나갑니다. 예, 그래서 한 마리씩 선물해서 쪄서, 쪄서 드시면 좋고요. 술안주로 너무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일에서 일 점 사 킬로그램 이만 칠천 원, 일 점 사에서 이 킬로그램, 예, 이 킬로그램 이렇게 파고 있고요. 예, 뭐 기타 방고조 생선, 예, 저희가 지금 제수용으로는 지금 밴드에 예, 넣어놨거든요. 밴드 한번 가입하셔가지고 예, 여러가지 방건조 세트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